하여튼 근데 조국혁신당 얘기하다 말았는데 조국혁신당 왜 국민들한테 그 조국 전 장관에 대해서 그렇게 탐탁지 않게 생각하는 분들도 왜 조국혁신당을 찍겠다고 말을 할까?
음.
결국 계속 윤석열 대통령한테 질문하는 거예요. 당신은 공정해? 당신은 공정해? 그럴 자격이 있어? 이렇게 묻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수사 안 한다고 하면 그럼 도이치모터스 사건은 왜 김건희 여사 소환 안 하는 거야?
음.
왜 수사 안 하는 거야 대체? 몇 년째?
맞아요.
그럼 뭐라고 얘기할 거야? 안 그래요? 지금 오 개월 붙잡고 있다고 이 난리를 쳐버리면은 뭐라고 이거 반박할 거야?
음.
그것도 말이 안 되고 아까 얘기 나왔었잖아. 김관진 장관 사, 사건 얘기 나왔었던 거잖아요.
예.
그거 다 기소했던 사람들도 윤 대통령하고 한동훈 비대위원장 이런 사람들이에요.
음, 아실 만한 분들이. 음.
국정원 댓글 수사팀이 그 저 김관진 전 장관을 수사, 저 재판에 넘기면서 이게 이천십팔 년 삼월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수사 개입한 사건이거든요.
음.
네.
결국은 군검찰이.
예, 맞아요. 예.
사이버사령부 댓글 공작에 대한 국방부 수사본부의 수사를 축소 은폐하려고 한 혐의를 받았던 거예요. 김관진 장관 나중에 이거 다 직권남용죄로 유죄 판결 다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건하고의 공통점은 뭐냐면은, 그러니까 이 군 내부에서 벌어진 수사 방해라고 하는 점에서 똑같잖아요, 지금.
음. 음, 음.
그러니까 모두 수사 방해 주체로 지목된 게 국방부 장관이죠. 그리고 장관 뜻에 맞지 않는 수사 담당자를 배제한 게 위법한지, 또 부당하게 수사를 축소할 의도로 직권남용 행위를 한 것인지, 이것도 또 쟁점으로 똑같은 거예요.
음.
한쪽에는 그 기소한 사람은 지금 기소한 사람이 대통령이 된 거잖아요.
예.
근데 그거 유죄 판결을 받아놨잖아. 국방부 장관이 수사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리고 은폐 축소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 사람은 유죄 판결 받게 한 사람이 지금 이것도 똑같이 국방부 장관이 수사 문제에 있어서 개입해가지고 그걸 바꾼 거잖아요.
음.
개입했다고 하는 의혹을 받고 있잖아요. 그 사람 아무 문제 없어. 호주 대사 임명해도 돼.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니까 어느 상식을 가지고 있는 국민들이 이 사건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겠냐고요.
근데 여기서 또 봐야 될 게, 그러면 지금 국민의힘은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을까?
예.
저는 사실 이게 또 재미, 재밌는 지점이에요.
음. 궁금하네요. 네.
음.
국민의힘과 그리고 그들의 지금 목소리를 듣고 있는 보수 언론 지금 어떻게 이걸 받아들여야 되냐.
네.
이게 재밌는 부분인데, 그러니까 다른 예를 들면은 아까 경향신문 일면에 예를 들면 대통령실이 이렇게 했다를 보도를 딱 하잖아요.
네, 네. 음. 음.
그리고 다른 신문들도 예를 들면은 뭐 오늘 한겨레도 그랬고 동아일보 사면 같으면 이
음.
네, 여당
네.
여당 후보들 이종섭 정권 심판론 빌미, 대통령실 야당 정치공작 이렇게 보도를 하고 이런
후보들.
어, 후보, 후보들은 안 좋아한다.
방식으로,
지금 걱정한다.
후보들 코멘트를 다
예.
그렇죠.
따놨잖아요.
이런 방식으로 보도를 했어요.
예.
근데 대개는 이 지금 뭐 다 그렇습니다. 한국일보도 그렇고
음.
한겨레 신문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한국일보 제목은 예, 한국일보 제목은 당정이 외면하는 이종섭 리스크 여수도권 후보들이 떤다 이런 내용이에요.
음. 음, 그 차규근 이종섭 출근 모를 수가 없어. 뭐 이런 발언도 했네요.
음.
네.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이종섭 리스크라고 지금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여기도 어, 어젠가 쭉 전해드린 게 보수, 보수 언론으로부터 제기되는 수도권 위기론이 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제 전해드렸나요?
음.
뭐 어제 드렸는데.
어, 어제도, 예.
네. 이제 날짜 감각이 없어가지고 어젠지 그젠지. 근데 전해드렸는데 비슷한 내용들이에요.
예.
수도권 후보들이 야, 이종섭 전 장관 문제를 지금 사람들이 막 얘기를 한다.
예. 음.
지금 지지율 떨어, 지지율 이, 이 문제가 있는데 총선인 분위기에 찬물을 확 끼얹어가지고 회복이 안 된다. 그리고 지금 안철수 의원이라든지 박민식 전 장관이라든지 이런 사람들, 그리고 조정훈 의원이라든지 뭐 이용호 의원이라든지 서울 수도권에서 뭔가 지금 어 그리고 격전지에서 승부를 봐야 되는 사람들이 라디오 인터뷰라든가 언론 코멘트라든가 이런 데 다 나와가지고 이거는 뭔가 임명 취소가 됐든 아니면 여당이 뭔가 목소리를 내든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뭔가 역할을 하든
음. 음.
음.
음.
이걸 뭔가 정리를 해줘야 된다.
예.
그런 얘기를 다 했다라는 걸 지금 말씀드린 기사에서 다 자기들이 코멘트를 한 내용들이 쭉 나오거든요.
예.
근데 저는 여기서 좀 주목이 되는 게 대통령실이 어제 직접 나선 의미가 그래서 여기에 있다라고 저는 보이는 거예요.
예. 어, 뭔가요?
대통령실이 지금 왜 나섰을까?
어.
지금 그냥 생각을 해도 선거의 문법으로 봐도 지금 대통령실이 앞에 나서게 되면 정권 심판론에 대한 그런 맥락만
음.
음.
강화되는, 강화되는 거잖아요.
음.
이 맥락에서는.
음.
음.
오히려 대통령은 좀 숨어있고 예를 들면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나서가지고 뭘 수습을 하거나 이런 모습이 오히려 정권 심판론을 희석시킬 수 있는 방식 아닙니까?
음. 음.
왜 나섰을까?
예, 예. 예.
제가 볼 때는 여기에 핵심이 있는 거예요. 여당 상황이 수습이 안 되기 때문에 여당에서 불끈불끈 하기 때문에 대통령실이, 그리고 심지어 한동훈 비대위원장 허리를 옆구리를 막 찌르면서 어떻게 좀 해봐.
아. 예.
음.
한동훈 어떻게 좀 해봐. 그러니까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아, 이러고 있으니까 대통령이 먼저 선제적으로 한동훈 또, 또 반란
음. 음. 찍소리 하지 마. 이렇게 한 거지.
어.
일으킬 거야? 확 그냥 또 반란 일으킬, 어?
음.
확! 어제 이걸 한 거예요.
음.
그게 동아일보에, 그렇죠.
아. 우리 한번 봤잖아요. 그런 장면 이미 한번 기시감이 있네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요.
확 그냥, 그래서 동아일보에 보면 이게 한참 그 얘기를 하다가 이제 대통령실에 대한, 대통령실의 이 얘기를 하면서 대통령실의 이런 여러 가지 주장을 쓰면서, 왜냐면 동아일보에서는 이 파트가 나눠져서 대통령실 관련 파트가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어. 음. 음.
대통령실은 당 일각에서 제기된 이 대사 임명 철회 여론에 말이 안 된다며 선을 그었다.
음. 음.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여권 내부를 향해 자기만 살겠다고 그런 얘기를 하는데 제발 정신 차려야 한다고 경고했다.
아, 아.
요게 동아일보에만 나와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요런 얘기를 했는데 다른 언론들은 뭐 그랬나 보다 하고 안 썼는데 동아일보 요거 쓴 거예요.
예. 어.
그리고 중앙일보의 경우에는 다른 언론들, 다른 보수 언론들은 아예 이 얘기를 안 쓰거나 방향을 틀어버렸습니다.
예. 음.
중앙일보의 경우에는 이게 중앙일보가 이 이 썼는데
오면입니다.
음.
네.
여당은 이종섭, 야당은 종북, 선거 막판까지 변수 될 것 이래가지고 지금 이게 뭔가 여야의 어떤 남은 변수다라는 것처럼 하나는 이종섭 리스크와 하나는
네.
음.
어.
비례대표 관련 잡음 이렇게 해서 쭉 썼는데 여기 보면은 그러면은 이게 여당은 어쨌든 이종섭 리스크라는 거를 이 기사에 쓰고 있기 때문에 대통령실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게 어느 정도는 비중 있게 다뤄줘야 되잖아요.
예. 음. 예.
네.
근데 문장이 딱 하나가 나옵니다.
음.
딱 하나가 나와요.
음.
이 방금 말씀드린 장호진 안보실장이 에스비에스 출연해서 이렇게 얘기하더라라는 게 문장이 딱 하나가 나옵니다.
음.
그러니까 전혀 비중 있게 다루지 않았어요. 대통령실 얘기를.
아, 그렇군요.
도움이 안 된다라고 보는 거죠.
음.
그렇죠.
음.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얘기 때문에.
국민들의 화에 기름을 붓는 거죠.
아, 그렇지.
그렇죠. 이건 아예 써버리질 않는 거고, 조선일보의 경우에는 조선일보 일면이 조선일보 일면이 이종섭 소환 통보 없어도 귀국 검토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는
음, 음.
저 논리로 밀고 나가겠다는 뜻이에요, 이제.
그렇죠. 대통령실이 뭐라고 말하든 우리는 야, 그 대통령실 논리는 우리는 대통령실 논리 중심으로 전하지 않아.
음.
이종섭 주 호주 대사가 공수처가 부른다면 당장 내일이라도 떳떳하게 들어와서 조사받겠다라는 입장을 대통령실에 전달한 것으로
음.
음.
십사 일 알려졌다.
알려졌다. 예.
이렇게 쓰고,
저희 조선일보 육면 보시면은
예.
그죠?
보시요.
근데
자세하게 다뤘어요.
네.
근데 공수처가 부르면 당장 내일이라도 떳떳하게 들어와 조사받겠다라는 거는 요건 다른 언론에도 많이 다뤘어요. 근데 조선일보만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 대사는 공수처 소환 통보 없이도 자진 귀국할 의사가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음. 음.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게 뭐냐면 요거는 조선일보의 솔루션입니다.
음. 음. 들어와서 조사 받아라.
굉장히 영리한, 그러니까 프레임을 싹 바꿔가지고 굉장히 영리하게 하, 하고 있잖아요.
어.
영리한 방향으로 이 논쟁을 끌고 나가잖아. 그러니까 지금 뭐 출금이니 뭐니 뭐 이런 거 그거 다 이미 지나간 일이고, 아니 나가긴 나갔지만 공수처가 수사하겠다면 언제든 들어오니까 출금 명분 그 출-, 출금 문제하고 상관없이, 그러니까 출금을 해제했다 아니다 이런 거하고 상관없이 계속 들어와서 조사받는데 뭔 상관이냐는 거예요.
음.
그리고 육면에 방금 보신 기사의 마지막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정치권 일각에선 임명철회 대신, 그러니까 임명철회는 지금 대통령실이 죽어도 안 된다고 하니
음. 네.
음.
이 대사가 일시 귀임하는 방안도 거론된다. 공수처의 관련 수사가 끝나면 다시 호주로 부임하는 방안이다.
음.
임시 귀임하고
뭔 말도 안 되는 진짜.
<laughs> 어.
한 정치권 인사는 관련자들의 수사 협조로 공수처가 신속히 수사를 진행한다면 일정 기간 대사 대리 체제를 운영할 수 있을 것이라고 했다.
예.
그러니까 일시 귀임시키고 <laughs> 이런 얘기예요.
대사대리요? 어. 이게 무슨
<laughs> 이게
여기 이게 조선일보의 솔루션입니다.
호, 호주는 그럼 뭐가 돼요?
막 솔-, 솔루션이야 진짜로.
예, 예, 예.
솔루션입니다.
어,
일시 귀임을 시키세요.
어,
어,
일단 총선
어.
야.
때까지 일시 귀임을
조사
시끄러우니.
시키고
받고, 어.
음,
공수처는 허울뿐인 조사를 하세요. 그 순서에 맞든 틀리든 예,
일단 그 대리인 세워놓고,
음,
한 네 시간을 하든 사십 분을 하든 허울뿐인 조사를 막 한 다음에 조사를 완료했다고 공수처는 하십시오. 그 다음에 조사가 완료됐고 혐의가 없다고 하면 그때까지는 대리로 누가 하다가 공수처 외교관이 아무나 하시다가 그 다음에 아 저는 깨끗해졌습니다. 죄사함 받았고 저는 이제 다시 갑니다 하고 나가세요. 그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조선일보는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다.
너무 영리해.
아니, 여기서 조선일보가 전제하고 깔고 가는 게 그거네요.
너무 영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무혐의 나올 거다. 그러니까 대리를 세우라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공수처가 수사를 하고 있고 공수처를 혼내주면 <laughs> 무혐, 무혐의라기보다는 뭐 별게 없다라는 논리로 총선을 넘길 수가 있다.
음. 어, 어차피 공수처장도 대통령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임명할 거거든. 대, 윤석열 사단, 예, 사단 후보 그거 만들기 위해서 지금까지,
음, 아, 그러네요. 일단 선거 때까지 이 논란을 잠재울 수 있는 솔루션을 그냥 제시한 거네요.
음.
이렇게 할 수 있다. 공수처가 부르면, 부르면.
그러니까 오늘의 핵심은 그거예요.
음.
사실 조선일보가 방향을 트는 것도 있고 아까 김민하 평론가가 얘기했던 것처럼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입장을 내야 한다.
음.
국민일보 내부에서 압력이 계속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야. 이대로 가면 선거 다 져. 폭망이야. 그러니까 한동훈 위원장이 다시 한번 좀 개교해줬으면 좋겠어.
그렇죠.
어, 그렇게 지금 밑에서 막 밀어붙이고 있단 말이에요.
어.
그렇게 가지고 막 올라오고 있는데 대통령실이 아니야. 그리고 탁 잘라버린 거야.
그렇죠.
음.
아니야, 이거는 공원 유착이야,
음.
음.
좌파의 공작이야,
음.
또
너네들 정신 차려, 이렇게 한 거예요, 어제. 근데
명품백 문제에 재미 들렸어.
그렇죠.
그걸로 딱
<laughs>
그렇죠.
하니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조선일보가 그럼 이종섭이 들어오면 어떨까?
그 사실,
<laughs>
어.
그러니까 사실 대통령실은, 그러니까 지금 명품백 의혹 얘기하셨잖아요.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 <laughs> 음.
똑같은 거예요.
네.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비대위원장 오기 전에 그 명품백 의혹은 국민 눈높이에 맞춰서 얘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한마디 했더니 조선일보가 야, 총선 후 특검 이런 걸 해야 되지 않을까요?
음, 음, 음.
그러면서 막 펌프질을 했더니 바로 비대위원장 오기도 전에 대통령실하고 총리하고 윤재옥 원내대표하고 당정협의를 열어서 모든 특검은 안 되고 총선 후 특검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된다.
어. 음. 안 되고 안 되고.
정 입장 정리 딱 해버리고 이관섭 비서실장이 일요일 날 케이비에스 방송에 나와가지고 절대 안 됩니다라고 해서 한동훈 공간을 없애버렸거든요.
음.
그때.
긴급
음.
똑같은 걸, 그쵸.
당정대 회의까지 했잖아.
맞아요.
똑같은 걸 어제 했는데 언론이 지금 안 도와준다. 오히려 이거 말고 우리 이 해법이 있는데 이렇게 해봐.
음, 음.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다.
음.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